말을 잘한다고 해서 현명한 이가 되는 것은 결코 아니다. 그 마음은 충만하여 두려움이 없는 사람, 그를 일러 현명한 이라 한다. 법구경, 고요한 샘, 넘치는 말의 파도에 나를 맡기지 않으리. 세상의 지혜가 말 속에 있다고 해도 내 영혼은 그저 흔들리는 나뭇잎. 진정한 지혜는 말의 거칠에 있지 않고 깊은 곳, 고요한 샘처럼 충만함으로 가득 찬 마음에 있네. 두려움 없이 세상을 응시하는 눈빛. 그것이 현명한 이의 표식이니 말이 없어도 온 마음으로 말하는 진리의 목소리를 듣네. 내면의 고요가 모든 것을 품는 가장 깊은 지혜임을.